돈만 있으면 누구든 해커가 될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. 보안주의사항 10가지를 알려드릴 테니 조심하세요. 첫 번째, 다크웹에서 해킹을 마치 배달음식 주문하듯 판매하고 있어요. 두 번째, 원격 조종부터 인스타 계정 탈취까지 다 가능해요. 세 번째, 가격도 충격적이에요. 몇십만 원부터 수천만 원까지. 네 번째, 특정인 인생 망치기 같은 극단적 서비스도 실제 존재해요. 다섯 번째, 해킹 툴을 사면 완전 초보도 사이버 공격을 할 수 있어요. 여섯 번째, 심지어 구매자들이 다시 팔아서 2차 시장까지 만들어졌어요. 일곱 번째, 이제 텔레그램 같은 일반 앱에서도 해킹을 의뢰할 수 있어요. 여덟 번째, 피해 규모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가능성이 높아요. 아홉 번째, 전문가들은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패턴 분석이 필수라고 경고해요. 열 번째, 개인 보안 의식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점이에요. 여러분의 소중한 계정이 단돈 몇십만 원에 털릴 수 있어요. 지금 당장 2단계 인증 설정하고 비밀번호를 바꾸세요.